안녕하세요. 익절TV입니다. 비트코인이 연일 상승을 하다가 CS발로 인해 지금 잠시 지금 상승이 멈추고 있고, 그거에 따라서 지금 현재 알트코인들이 좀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일전에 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고, 어저께도 이 부분이 터지기 전에 이제 미리 좀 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그 부분 좀 다시 한번 좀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은행 위기로 비트코인 가치 재부각. 그래서 지금 현재 은행의 위기가 과연 이 대체 이런 자산들에 대해서 지금 상승을 현재 이끌고 있고, 최근 금이 급등을 하면서 비트코인도 덩달아 현재 상승을 해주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은행의 파산은 과연 금과 그리고 대체 자산들의 이런 가치를 높이는 게 맞는가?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거시적인 이 관점을 잘 봐야 되는데, 제가 일전부터 말씀드렸던 부분은 뭐냐면 이 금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금이 왜 중요하냐? 현재 이 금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이 나라들이 이런 위기나 이런 여러 가지 이런 화폐적인 부분이 문제가 닥쳤을 때 그거를 꺼내서 사용할 수 있는 또 하나의 화폐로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건데, 지금 현재 중국이 금을 엄청나게 모아가고 있고 러시아도 마찬가지로 지금 금을 모으고 있습니다. 금이 이렇게 계속 이제 다른 이웃나라, 특히 이제 경제가 이제 튼튼하고 그리고 이제 경쟁을 하고 있는 그런 나라들이 금을 계속 모으게 된다라면 그 기축통화로 움직이고 있는 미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조금 흔들릴 수밖에 없는 구조를 좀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해외 2월 달에 가고 3월 달 위기설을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미국 관리에서 일단락이 날 것이다 라고 하고, 그리고 비트코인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그림을 제가 크게는 말씀을 드리지 않고 작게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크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이유는 뭐냐면, 이게 어쨌든 해외에서 저도 이제 받은, 그리고 제가 이제 정보를 얻은 그런 기밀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거를 제가 미리 터트리게 되면 좀 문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한 하루 이틀 전, 아니면 한 일주일 전, 뭐 한 열흘 전 이렇게 회원분들만, 왜냐면 회원분들은 믿을 수가 있으니까 제가. 근데 이거를 공개적으로 유튜브에서 말씀을 드리게 되면 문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기자가 아니잖아요. 저는 하나의 이제 투자 자문을 이제 하고 있는 사람이고, 그리고 유튜버이기 때문에 제가 기자가 아니라서 제가 그럴 필요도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어쨌든 우리 제 영상을 보고 그리고 제 구독을 하시고 가입을 하신 이 구독자들을 위해서 제가 방송을 하는 것이지, 모든 이 아무튼 뭐 서수가 좀 길었는데 어쨌든 지금 이제 중국이 이제 조만간 이제 어떤 액션을 좀 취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제가 일요일 날 좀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릴 거고, 어쨌든 이 금의 문제가 있어서 이 금의, 그리고 지금 현재 은행권들의 여기에 잡혀있는 이 중국의 이런 이제 비밀스러운 자금들, 이거를 털어내기 위해서 지금 현재 미국이 현재 이 은행을 흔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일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금 미국에 있는 이런 중소형 은행들, 뭐 10위권 밖에 있는 은행들이라든지 뭐 스위스라든지 다른 나라에 있는 유럽권에 있는 은행들의 이 중국의 자금들이 많이 숨겨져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현재 파헤쳐내기 위해서 지금 하나의 과정을 미국이 하고 있는 것이다. 여기에 맞춰서 시장은 조정이 나오는 거고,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투자자들이 보셨을 때 중요한 점은 뭐냐면, 이런 것이 제일 중요한 거는 시장을 흔들기 위한 가장 좋은 재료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에 너무 이제 포커스가 돼갖고 너무 이쪽에 좀 하지 마시고요. 한 가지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 최근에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작년 10월, 9월, 10월에 이제 이 레고랜드, 강원도에 일어났던 이 레고랜드 때 아시죠? 이때 이거가 터져갖고 뭐 우리나라 지금 위기다, 부동산 위기다, 그리고 정권이 바뀌면 항상 이제 부동산이 하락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이것 때문에 지금 부동산이 뭐 무너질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갚아야 되는 돈이 뭐 몇 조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지금 이제 계속 이슈가 됐었는데, 지금 보세요. 다 이제 나라에서 다 이제 해주고 크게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제 이 코스피를 보게 되면 뭐 코스피까지 한번 봐볼게요. 그러니까 이거를 거시적인 경제를 잘 이해를 하고 있어야지만 우리가 투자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작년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쫙 빠지는 그림을 보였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도 보시면 현재 여기에서 지금 이 코스피가 계속 움직이고 있긴 한데, 중요한 거는 갈 친구들은 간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갈 친구들은 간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흔들리지 마시고 좋은 주식, 좋은 이런 비트코인을 갖고 있는다고 한다면 크게 문제가 없을 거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제 우리나라 치면 이제 레고랜드가 지금 현재 터진 게 최근에 이제 SVB 그리고 현재 CS 이렇게 계속 이어지고 있는, 그래서 여기가 유럽, 그리고 여기가 미국, 여기가 한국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게 어쨌든 일단락이 되게 되면 시장은 반등을 해줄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거는 나중에 제가 한 번 더 설명을 좀 드리겠지만 금리예요, 금리. 그래서 제가 호언장담했습니다. 제가 사람들한테 제가 하는 대로 말씀드린 대로 다 된다라고 했는데 지금 다 되고 있죠. 그리고 지금 3월이죠. 그리고 제가 3월에 봄이 온다라고 분명히 얘기했고 이제 시장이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건 이제 앞으로 남은 이제 금리 인상이 제일 중요하게 될 것이고, 요거에 맞춰서 이 은행 이슈 때문에 이 금리를 이제 뭐 지금 최근에 0.5포인트를 올린다라는 거를 0.25 내지 지금 동결까지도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금리를 낮추는 그런 하나의 이제 재료로도 지금 현재 쓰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런 부분을 좀 잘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아니나 다를까 제가 어저께 걱정하지 말라고 하셨죠. 말씀드렸는데 이제 스위스 중앙은행에서 지금 이제 스위스에 지금 540억 달러 구제 금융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일단 되고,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거는 조정이 나올 때 요런 애들은 이렇게 지금 이제 고객들한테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런 소매 영업을 시작을 현재 하게 됐죠. 그래서 제가 이번에 조정이 나와서 이제 여러 가지 그런 비트코인을 매집을 하고, 이런 기관들이 뭐 블랙록, 피델리티, 뭐 JP모건, 골드만삭스 이런 애들이 이제 앞다퉈서 야, 이더리움 예치하면 우리가 10% 줄게, 비트코인 예치하면 10% 줄게, 이런 식으로 이제 영업이 활성화될 거예요. 은행권에 있는 부분들을 지금 현재 축소를 시켜서, 그리고 최근에 이제 staking 이런 부분들 문제가 터졌었죠. 그런 거를 이제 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자기네가 투자한 이런 대형 기관들, 은행들한테 이 현재 돈을 벌 수 있게끔, 그래야지만 돈을 벌어야지만 여기에 이익이 증가가 되고 얘네는 배당금으로 받아갈 수 있는 그런 일석이조의 그런 역할을 하게끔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속지 마시고 우리는 그냥 기존대로 보던 대로 그리고 익절TV가 말하는 대로만 가시면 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PPI가 발표가 됐고, 제가 최근에 계속 말씀드렸지만 CPI보단 PPI가 중요하다. 그리고 PPI가 일단 낮게 나왔지만 어저께 좀 빠진 이유는 제조업 지수가 조금 낮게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제조업 지수가 좀 낮게 나와서 조금 안 좋게 좀 표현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제 비트코인이 급등했다가 좀 이제 다시 좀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CS 부분이 이제는 비트코인을 좀 끌어내린 중요한 역할을 한 것 같고요. 다만 이 부분은 어쨌든 일단락이 될 거니까 비트코인은 좀 다시 상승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어쨌든 또 이제 급등을 했고 최근에 돌파를 했지만 여기에서 지지를 못하고 다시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24K 정도는 좀 계속 지켜내기를 좀 바랬고, 오늘 9시까지는 일단 24K를 지켜냈습니다. 그래서 일단 24K를 계속 지키는 게 중요할 것 같고, 뭐 오차범위 한 28, 23.6K 정도에서 24K 요 정도만 계속 지켜주게 된다면은 비트코인은 다시 한번 더 상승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상승이 나오면 알트코인도 뭐 상승 잘하는 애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뭐 스택스, 그리고 제가 좀 뽑아드렸던 스테픈, 뭐 앱토스 이런 이제 급등이 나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추가적으로 뭐 상승이 좀 잘 나올 수 있는 이런 뭐 이제 최근에 메탈 이런 애들 있잖아요. 메탈 요런 애들도 한번 조금 잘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일단은 그렇게 좀 보도록 하고요. 어쨌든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걸 속지 말고 어쨌든 지금은 상승으로 가는 그런 길이니까 이런 부분에 우리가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슈가 나와서 조정이 나올 때마다 우리는 분할로 매수를 하고 상승할 때 과감하게 익절하고, 그리고 제가 익절하면은 익절한다라고 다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래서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제가 20 여기 6K 돌파하고 26.3K 때 제가 분할 익절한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선물은 알 수가 없어요. 100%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고점에서 익절하고 다시 여기서 잡아서 또 올라가면 익절하고 이탈하면 손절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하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요. 항상 건강하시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좀 부탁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익절TV였습니다.